YTN 라디오 이동형의 뉴스 정면승부 2부 시작합니다. 정치권을 뜨겁게 달굴 이슈들을 더 치열하고 더 과감하게 분석해드립니다. 세상 가장 핫한 정치쇼 쇼미더정치. 조상호 전 더불어민주당 상근부대변인, 국민의힘 이준석 전 최고 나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정직 2개월의 징계가 나왔고, 청와대로 올라갔고 대통령이 또 결정까지 해줬고, 근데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사의 표명한 이유부터 한번 분석해 볼까요? 조 부대변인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사표를 썼다고 보십니까?
일단은 정부 입장에서는 정부하고 대통령 그다음에 장관 모두 다 사실은 책임 정치이기 때문에 본인들이든 하여튼 어찌됐든 이 정부 내부에서의 어떤 장관과 총장의 충돌함으로써 정책에 이제 혼란이 오고 그다음에 권한 행사에서 이게 불분명해지고 여러 가지 그 국민들에게 피로감을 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뭐 장관으로서는 뭐 이제 무한 책임으로서 국민에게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이제 적절히 이게 어느 정도 한 국면이 넘어가면서 사건이 마무리됐으니 본인이 이런 모든 혼란에 대한 책임을 지고 그 어떤 이제 그 사의를 표시한 것으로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만일 해임이나 면직이라는 결정이 나왔어도 사표를 냈을까요?
그래도 사표를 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은 어떻게 봐요?
저는 추미애 장관이 지금 남아가지고 뭘 하려고 한다 해도 결국엔 같이 할 사람이 없습니다. 저희가 이 징계 감찰 국면이 시작되기 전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추미애 장관이 인사권에 대해 가지고 강하게 그립을 쥐면서 본인이 의도하는 대로 검찰 간부 인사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조남관 대검 차장도 그렇고 그다음에 과거에 보면은 이제 고기영 법무부 차관도 그렇고 지금 이성윤 중앙지검장도 그렇고 다 본인이 이제 사실 추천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결국 이 국면을 겪고 나니까 자, 고기영 차관 그 본인이 징계위에 대해 가지고 어느 정도 항거하면 의미로 이제 사퇴를 했고 그 조남관 대검 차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실상 징계 반대하는 의사를 표현했고요.
예.
그리고 거기에 더해가 신성식 반부패 부장 같은 경우에도 추미애 장관 측에 유리한 어떤 증언을 할 것으로 예측되었지만은 징계위에서 결국 6가지 징계 혐의에 대해 가지고 전부 다 자기는 무혐의라 생각했는지 기권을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런 측면을 봤을 때 지금 추미애 장관이 검찰 간부 중에 그러면 같이 할 수 있는 사람 누구냐? 뭐 이성윤 중앙지검장이나 정진웅 차장검사, 그다음에 뭐 추미애 장관한테 채시라고 했던 뭐 진혜원 검사 이런 분들, 임은정 검사 이런 분들밖에 없는 건데 이 상황에서 지금 조직을 가동시키기도 어렵고 지금 장관으로서 직무를 수행하기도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사퇴하는 거엔 방법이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윤석열 총장은 불복하고 소송도 계속 하겠다고 했습니다. 윤석열 총장의 어떤 자세는 어떻습니까?
저는 윤석열 총장이 오히려 정치적인 행보를 하려 그러면은 징계를 받아들이면서 아, 제가 부당하게 징계 당했습니다. 이것과 앞으로 싸우겠습니다. 저에겐 더 큰 힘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나갔으면 굉장히 정치적인 행보입니다.
예.
그게 과거에 이제 이회창 총재가 감사원장이나 총리로 있을 때 YS랑 싸우면서 이제 했던 방식인데 저는 지금은 윤석열 총장은 법리로선 다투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지난번에 이제 그 직무정지 가처분 할 때랑은 약간 국면이 다를 걸로 예상되긴 합니다.
예.
근데 어쨌든 지금 상황을 제가 굳이 비유해 보자면요. 마피아 게임 하다가 마피아가 경찰 다 죽였어요, 지금.
예.
근데 의사가 살려내면은 이제 경찰이 다시 살아나는 건데 과연 법원에서 이번에 똑같은 판단을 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근데 예전에 뭐 총장들은 법무부에서 문민 통제만 하려고 해도 다 사표 쓰고 했었잖아요.
예.
근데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저는 그래서 대통령께서 이 사태에 있어가지고 좀 개입을 했어야 된다라는 야당 측의 지적이 있는데 제가 굳이 대통령께서 어느 시점에 개입했어야 되냐라고 생각한다면은 어느 정도 이제 공수처나 아니면 검찰 개혁에 대한 갈등이 생겼을 때 그때 대통령께서 윤석열 총장에 대해 가지고 인사권자로서 한번 평가를 했으면 됩니다.
예. 예. 예.
예를 들어 지금 검찰 개혁을 하려고 하는데 윤석열 총장이 하는 방식은 나도 마음에 들지 않고 윤석열 총장이 예를 들어 개혁에 대한 의지가 있는지 궁금하다. 뭐 이렇게 정치적으로 만약 이야기를 했으면은 그때 당연히 윤석열 총장도 인사권자의 뜻에 따라 가지고 정치적으로 항명을 하거나 아니면 옷을 벗거나 했어야겠죠.
예.
그런데 그게 아니라 지금 상황 같은 경우에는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데 그 마음에 들지 않는 사안에 대해서 얘기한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감찰이라는 걸 통해서 그리고 수사 지휘라는 걸 통해 가지고 가족을 건드리고 그리고 검사 개인의 명예를 건드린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앙금이 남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예.
그래서 저는 아쉬운 지점이 남는 게 만약 대통령께서 이렇게 징계에 대해서 제각까지 하실 거면은 애초에 다소 정치적인 좀 면을 부각시켜가지고 아니 개혁을 하자는 거는 굉장히 정치적인 의제인데 뭐 윤석열 총장이 협조할 의사가 없다면 물러나야 된다 이런 의사를 좀 밝혔으면 어땠을까. 뭐 지금 와서 하는 얘기지만 그게 안타깝습니다.
뭐 근데 사실 과거 총장들 중에서도 뭐 그 이제 감찰이라는 수단을 동원하거나 기타 모욕주기 방식으로 쫓아내는 경우도 있었죠.
그게 잘한 건가요?
그러니까 잘못한 거죠.
예.
근데 지금 우리는 그런 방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명백한 위법 사유를 가지고 징계 절차를 밟아가지고 징계를 한 거예요. 뭐 근데 그 과거의 방식처럼 무슨 사생활 뒷조사를 그것도 불법적으로 국정원을 동원해서 하거나 뭐 이런 거 없지 않습니까? 다 드러난 사실관계로 그거에 대해서 감찰 실행하고 징계 절차 진행한 겁니다.
예. 그 윤 총장의 거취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고 봐요?
사실은 뭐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 저는 윤 총장의 태도 중에 가장 이해할 수 없는 게 본인이 스스로 굉장히 많은 자리에서 굉장히 많이 국민을 언급한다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그 사람은 임명권자에 의해서 임명받은 수명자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선출직에 의해서 국민들에 의해 직접 선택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언제 국민의 뜻을 확인했다고 본인이 자꾸 국민의 의사, 국민의 뜻 이런 걸 막 얘기하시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정말 임명을 받으신 분들은 그 임명직에 계신 분들은 임명권자가 그러니까 선출된 국민이 직접 뽑으신 선출된 임명권자가 그 국민으로부터 선택받은 정책을 자신이 가진 권한에 어떻게 투영을 시켜서 그거를 잘 반영해가지고 그 정책을 실현할 것인가를 고민해야지 본인이 스스로 국민의 뜻을 찾아 나서면 그 자체가 민주주의가 붕괴되는 거예요.
이건 간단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유념해야 된다는 겁니다.
간단히 한번 해보죠. 검찰총장이 국민의 의사를 따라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샵 9450으로 국민이라 보내주시고요. 대통령의 뜻을 따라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대통령이라 보내주십시오. 이 상황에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최근에 갈등 상황 봤을 때 국민을 위해 봉사하겠다는 말에 그렇게 불편할 이유가 있나요?
아니요. 봉사하겠다는 말이 아니라 매번 그러거든요.
네.
뭐 국민들에 따라서 국민의 검찰을 거듭나겠다. 국민의 그 어떤 뭐 그 저기 검찰권 행사, 정치적 중립 이런 걸 지켜나가겠다. 정치적 외풍으로부터 국민의 의사의 뜻에 따라서 검찰권을 행사하겠다. 굉장히 국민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세요.
예, 알겠습니다.
임명권자의 뜻이 맞죠. 그게
저는 그 방금 조상호 변호사가 했던 언급 중에서 국민자를 대통령을 바꿨을 때 국민들이 상당한 거부감이 있을 것 같거든요.
아니죠.
아,
대통령을 말씀하시는 게.
대통령의 검찰이겠다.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검찰을 운영하겠다.
예, 예. 자,
대통령을 위한 검찰이 되겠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이 부분은 그냥 제가 봤을 땐 두 분 다 어떤 말을 서로 하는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말꼬장인 것 같은데 그냥 지금 조 전 대변인이 하는 것은 그 민주적 정당성을 갖고 있는 것은 대통령이고
예. 예. 예.
네. 네네.
선출직이니까 대통령 임명한 사람이니까 너무 정치적 워딩을 쓰지 마라 이 말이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이준석 전 최고 말은 아니 그 공무원이 국민 얘기하는 게 뭐가 나쁘냐 뭐 그 말 같으니까 이건 크게 문제될 건 아닌 것 같고 아까 이준석 전 최고가 대통령이 나서야 된다 그랬는데 그
맞습니다.
예.
대통령이 나서는 게 뭐 과거처럼 사찰한다든가 뭐 강제력을 동원하고 그런 얘기는 아닐 거예요. 그렇죠?
아니죠. 이 판을 그러니까 이런 징계 국면 같은 것을 만들 것이 아니라 애초에 개혁이란 아젠다가 있는데 나는 임명권자로서 당신이 하는 게 마음에 안 든다.
예. 그러니까 정치적 워딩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평가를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예, 예. 그럼 지금은 늦었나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불신임한다든가 뭐.
지금은 이미 감정의 선이 이제 골이 깊어졌고요.
예, 예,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했을 때 만약 정치적 워딩을 하고 만약 그 윤석열 총장이 거취를 결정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윤석열 총장 개인의 어쨌든 그 공무원으로서의 지금까지 쌓아온 명예나 이런 것에 금이 가기 때문에 그 길을 선택하기 어려운 거죠.
예, 예, 예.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전쟁에도 보면요. 보면 항복 권유를 한다든지 이럴 때 그냥 항복하면 되는 건데 거꾸로 이제 공성병기가 성을 들이치는 순간부터 그건 없는 겁니다. 그건 불가능합니다.
예. 그 어쨌든 뭐 야당에서는 끊임없이 대통령이 나서야 된다고 얘기했고 최근에 이렇게 그 징계위가 두 차례 연기되면서 두 차례 연기된 것은 어쨌든 청와대에서 절차적 정당성 이야기하면서 연기됐거든요.
네. 네, 충분히 절차적 권리를 보장해 주라는 그 당연.
예. 만일 연기가 안 됐으면은 해임으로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말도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여권 인사들도 아쉬워하는 게 있을 거예요.
네네.
자, 근데 지금 문제는 추 장관이 사의를 표명했고 대통령이 숙고한다고 했는데 사표가 수리될 것인가 하고 수리가 된다면 또 후임 장관을 인선해야 되는데 뭐 추미애 또 그전 조국 이런 거 봤을 때 과연 나 법무장관 하겠습니다 하고 나설 사람이 있겠느냐 이런 문제도 있는 거예요.
네. 네네.
같이 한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대통령이 사표를 수리하겠느냐?
일단은 충분히 좀 시간을 둘 필요를 느끼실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수리할 것이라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어찌됐든 추미애 장관도 정치인이거든요. 오선의 관록에 당대표까지 지내신 정치인인데 본인이 그 부분에 대해 의사를 내비쳤는데 일선 예를 들면 뭐 홍남기 부총리처럼 뭐 대통령께서 반려하시고 그냥 그걸 또 도로 주워 담고 이런 구조는 좀 어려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또 본인이 외부의 사의를 분명하게 표시한 이상 그 부분은 수리로 갈 것으로 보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대통령께서 그러면 후임 장관을 어떻게 임명할 것이냐. 아까 뭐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참 그 문재인 정부 때 그 검찰로부터 엄청난 그 수난을 당했지 않습니까, 장관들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감을 많이 느낄 거예요. 근데 어찌됐든 그만큼 검찰 개혁의 필요성이 굉장히 중대한 문제인 만큼 뭐 그런 부분들을 많이 공감하시는 민주당 내에 많은 인사들이 있고 그다음 민주당과 접촉하고 있는 인사들이 있기 때문에 좀 적절하시고 좀 이렇게 덕망이 있으신 분을 아마 이제 장관으로 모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
저는 그냥 간단히 해석하면요. 추미애 장관이 사퇴 발표를 바로 하지 않고 결국에 대통령께 숙고하는 절차를 이제 거치는 이유는 지금 당장 공수처장 추천위원회가 이제 또 돌아갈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공수처장 추천위원회에서 그 법무부 장관의 역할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 마무리 짓기 전까지는 숙고하는 모양새를 취하되 지금 당장 윤석열 총장에 대한 징계 때문에 여론이 안 좋으니 국민들한테 미리 이제 예고해 놓은 거 아닙니까?
예.
사퇴하긴 할 거다. 근데 지금 사퇴해버리면 당장 공수처장 추천위도 이제 사실상 좀 운영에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투트랙을 쓰는 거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저는 공수처장 추천 끝나면 그 다음날 갑자기 숙고 끝났다 이럴 것 같은데요.
명분 쌓기로 보십니까?
아니,
아니요, 현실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추미애 장관에 대한 여론을 봤을 때 하루라도 빨리 사퇴시키는 게 맞죠. 그런데
차관에 의해서 정부조직법에 따라 장관의 직무를 대행하기 때문에 공수처장 추천위가 뭐 돌아가는데 문제가 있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차관이 지금 어떤 사람입니까?
아니 뭘 어떤 사람이에요? 지금 아주 정상적으로 임명되신 분입니다.
예. 그러니까 차관에 대해서도 공정성 시비가 계속 있는 상황이고 저는 지금 시점에서 추미애 장관이 저는 대검에 대해서도 지금 보면은 장악력이 아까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당장 조남관 대검 차장 같은 경우에도 대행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분에 대해서 과연 인사를 추가로 할지 이것도 지켜봐야 됩니다.
장관에도 공정성 시비를 걸고 계시잖아요, 사실은.
왜냐하면 조남관 대검 차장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징계가 부당하다고 항명을 한 바가 있고요. 그리고 윤석열 총장이 이제 징계 제가 받기 전에도 저녁에 같이 윤석열 총장과 식사를 하면서 많은 얘기 나눴다고 이제 보도가 오늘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연 그 검찰을 추미애 장관이 믿고 놔둘 수 있겠느냐. 왜냐하면 장관을 교체한다는 거는 한동안 인사를 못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그 인사청문회나 이런 일정을 고려하고 아까 이동형 작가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번엔 인물난도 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달 넘는 이제 공백 기간을 가져올 수 있는 것인데 그러면 징계 2개월 이제 있는 동안에 사실상 뭔가 좀 바뀌길 기대할 텐데 그 2개월과 그 겹치는 기간 동안에 장관 찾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추미애 장관의 그런 어떤 제한적인 역할이 남아있다. 대통령께서 이렇게 보시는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 아까 조 전 대변인 이야기처럼 추미애 장관은 뭐 정치인이에요. 예.
예.
뭐 당대표까지 했고, 그 뭐 정부 요청으로 오히려 소위 말하는 급이 낮은 법무부 장관까지 간 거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국회의원 자리는 이미 다른 사람한테 넘겨줬고, 그러면 뭘 할 것이냐 앞으로.
네.
뭐 여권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결국은 뭐 서울시장 혹은 뭐 대통령 후보 뭐 여론조사에서도 어쨌든 유의미한 퍼센테이지 나오더라고요.
네네.
뭐 어떻게 보세요?
일단은 서울시장 말씀하시는데 어찌됐든 지금 굉장히 국민들이 지금 이번에 징계에 대해서 또 찬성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과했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면서 굉장히 논란이 많습니다.
예.
그리고 굉장히 오랫동안 장관과 총장이 대립하고 있는 동안에 피로감을 또 느끼시는 분들 국민들도 많고 그러니까 본인이 스스로 정치인으로서 어떻게 보면 이미지가 굉장히 소모되는 그 과정을 겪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좀 재충전의 시간이 필요한 것으로 보이고 그런 재충전의 시간을 아주 적당한 시점에 잡기 위해서 일반 정치 뭐 이렇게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한 진짜 반박자 내지 한 박자 이상 빠른 그렇게 사의를 표명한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바로 서울시장에 나설 것으로 보이지는 않고요. 그 이후의 정치적 행보를 고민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조상호 부대변인 말한 것들 종합하면 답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솔직히 본인도 이제 피로감에 대해 가지고 다소 부담을 좀 느낄 겁니다.
예.
정치를 오래 하셨기 때문에 쉬어갈 땐 쉬어가야 된다는 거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다면은 아까 이 작가 말한 대로 결국에는 당 대표까지 지낸 인사기 때문에 거기에 그 다음 단계로 생각할 수 있는 보직은 총리 아니면은 결국 대통령입니다.
예. 예.
뭐 서울시장도 선출 중에는 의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가능하겠지만은 시기상으로 좀 적절하지 않다 보이고요.
예.
그러다 보면 총리라는 건 대통령의 의지가 작용해야 됩니다. 대통령께서 이번 정부 들어서면서 그 장관 국무위원 중에 30%가량을 여성으로 하겠다는 의지를 밝히셨던 적이 있는데 그것에 따라 장관들은 지금까지 많이 임명해왔거든요. 근데 지금 문재인 정부의 총리가 두 분 계셨습니다. 이낙연 총리하고 정세균 총리 계셨는데 총리도 만약에 3분의 1 비율을 지키겠다는 의지라면은 세 번째 총리로 여성 총리의 가능성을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번에 개각이 한 번 더 있다면은 왜냐하면 정세균 총리도 서울시장이든 대선이든 어떤 단계에서든지 더 높은 곳을 향해서 도전하실 것으로 예상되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빠지면 다음 총리군으로 부각시킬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음.
그렇다면 오히려 아까 조상호 대변인 말한 것처럼 이번 타이밍에는 재충전의 시간이 좀 필요한 것이 아니냐.
예.
이 정도가 추미애 장관이 지금 생각할 수 있는 코스고 만약 그게 안 된다면 더 높은 곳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대선밖에 없죠.
예. 예. 자, 그러면 뭐 두 분이 방금 똑같은 얘기를 해줬어요. 피로감. 근데 국민들이 느낀 피로감은 추 장관한테만 느끼진 않을 거란 말이죠. 양쪽에 다 있는 거니까.
네, 맞습니다.
윤석열한테도 느끼는 건데 다만 여론조사를 보면은 윤석열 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습니다. 응원하는 게 국민들이.
네.
그런데 지금 추미애는 사표를 던졌고 윤 총장은 계속해서 직을 이어간다고 하면 뭐 여론의 변화도 있지 않을까.
근데 윤석열 총장도 이제는 이 검찰 갈등 같은 이런 상황은 본인이 어쨌든 피해자 입장이라 생각하고 본인이 처음에 공격당했다 생각하기 때문에 맞받아치는 과정에서는 국민들이 동의할 수 있겠지만은 이것만으로 이제 계속 이제 끌고 나가는 거는 피로감을 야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검찰 개혁 문제 관련해서는 윤석열 총장도 만약에 추미애 장관이 물러나고 본인이 남아있는 상황이 된다 하더라도 1절만 불러야 됩니다. 이거는. 예, 같은 노래.
그러니까 저도 뭐 생각하는 게 총장의 대응 방식이 그냥 일개 검사의 대응 방식과 같다 그렇게 하면 국민들이 좀 많이 실망할 것 같거든요.
예.
예.
총장답게 좀 명예로운 선택 같은 걸 고민해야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번에 이제 윤석열 총장 같은 경우에는 공교롭게도 앞으로 본인이 했던 어떤 과거 행동에 대해 가지고 평가받는 일정표가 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아마 다음 주엔 저희가 이 문제로 토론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정경심 교수에 대한 1심 판결이 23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
12월 23일에 그 판단이 나오면은 거기에 대해서 여론이 또 한번 움직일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만약에 정경심 교수의 죄가 없거나 아니면 굉장히 처벌이 약한 것으로 나오게 되면은 처음부터 윤석열 추미애 갈등이 시작되었던, 그러니까 조국 장관에 대해 가지고 검찰이 너무 깊게 팠다라고 하는 그게 대중에게 받아들여지면은 윤석열 총장의 세가 약해질 것이고, 만약에 처음에 검찰이 주장했던 것처럼 조국 장관 일가의 문제가 너무 심각했다라는 것이 드러나게 된다면은 반대로 지금까지 검찰 개혁을 추진하고 또 윤석열 총장에 대해 징계를 시도했던 그 지점이 또 공격받을 수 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저는 12월 23일도 하나의 이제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분수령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까지 윤석열 총장은 추미애 장관과 대립구도로 여기까지 왔는데 추 장관이 만일 사의를 표명해서 그게 받아들여져서 야인으로 돌아간다면 이제 법적 투쟁이든 뭐든 대통령하고 해야 되는 거거든요. 대통령이 결정을 했으니까, 재가를 했으니까. 그랬을 때 과연 또 국민들은 어떻게 이 여론을 받아들일 것이냐.
네.
왜냐하면 대통령 인사권자니까 그것도 중요한 변수일 것 같습니다.
네네.
또 지금 징계 효력을 중단해달라고 아마 법적으로 다툴 텐데 거기서 어떤 결론이 나오냐에 따라서 또 여론 출렁거릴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일단은 징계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하게 될 것 같고, 그런데 그 아까 앞서 있었던 그 직무정지에 대해서 그 집행정지를 해달라고 하는 그 사건하고는 좀 양상이 다른 게, 그 사건의 경우에는 인사권자가 아니에요.
예.
인사권자는 대통령이신데 장관이 그 징계라는 굉장히 그 엄정한 절차 없이 징계 전에 서둘러서 직무정지를 해버리면 대통령의 권한을 장관이 사실상 행사해서 해임 효과를 불러오는 좀 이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그때 당시에 판사들도 결정문에 다 적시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걸 본다면 더더군다나 이번의 경우에는 대통령께서 직접 어떻게 보면 그 법률에 따라서 징계 처분을 집행한 것이기 때문에 인사권자의 최종적인 결정이고, 그다음에 또 충분한 이제 징계 심사 후에 그 징계 처분으로서 내려진 것이어서 그 부분을 효력 정지를 쉽게 받아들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건 인사재량의 침해일 수도 있고 삼권 분립 원칙상 좀 맞지 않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만일 조 대변인 말처럼 이 징계 효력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럼 또 윤석열 총장은 좀 불리해질 수 있는데 여론으로 어떻게 보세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 리스크는 존재한다 이렇게 보는 것이 회복할 수 없는 피해냐에 대한 판단에 대해서 법원이 지난번과는 좀 다르게 판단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 직무정지라는 건 무기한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특성이 있었는데 2개월이라고 한다면은 또 유한성을 가지고 있고 이 소송 자체가 이제 뭐 가처분이 나온 시점까지 길어야 2, 3주라고 생각한다고 하면은 징계 절반에 가까운 시기를 그렇게 보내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법원의 판단이 약간 다를 수 있다 이렇게 보는데 그것과 관계없이 윤석열 총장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본인의 명예를 찾기 위한 투쟁을 계속할 것이다. 그래서 뭐 이것이 꼭 가처분을 목적으로 한 것이라기보다는 나중에 최종적으로 본안 소송까지 다퉈볼 의사를 가지고 움직이는 것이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공수처 이야기로 좀 넘어갑시다. 자, 이낙연 대표는 검찰 개혁에 박차를 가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징계위 결정이 나오고 나서 또 공수처법 개정안은 통과됐고 후보 추천위를 다시 연다는 건데 뭐 새롭게 후보를 모집하지는 않는다 이런 방침인 것 같아요.
예, 일단은 그게 뭐 특별히 달리 모집할 이유가 없거든요. 현재도 지금 구성되어 있고 7명의 위원들이 있으시니까 그분들이 똑같이 추천했던 그 후보들 중에서 추려서 결정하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뭐 특히 뭐 근데 이번에 만약에 뭐 본인들이 또 추가적으로 누군가를 더 추천할 수도 있겠죠. 그건 한번 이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야당은 뭐 어떤 스탠스입니까? 일단은 뭐 후보 추천위원을 사퇴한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
사실 뭐 그거야 뭐 추천위원 개인들의 어쨌든 그 상황에서 판단을 하는 것일 텐데 지금 시점에서 야당의 비토권을 무력화시킨 상황 속에서 야당의 존재가 크게 의미가 있지는 않을 겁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항거하는 의미를 오히려 보이는 것이 정치적으로 옳을 수 있겠다 이런 판단을 야당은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 추 장관과 윤석열 총장의 갈등 외에도 공수처에 관련된 여당의 입법 독주 때문에 공수처에 대한 여론조사를 이제 보면은 사실 이렇게 공수처를 강행해가지고 출범시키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여론이 높아졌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것도 여당이 좀 부담으로 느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결국에는 사람 이름에서 모든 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이름이 복수로 이제 추천해가지고 대통령의 재가를 기다리게 되면은 여론이 또 언론이 많은 검증을 할 겁니다. 이 사람이 예를 들어 공정하게 공수처란 기관을 운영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을 할 텐데 거기에서 만약에 여론이 판단하기에 역시나 혹시나 했던 역시나 정권이 검찰을 제어하고 권력을 장악하기 위한 도구로 쓰는 것에 적합한 인사다. 그러면은 여론이 더 나빠질 거고요. 우려했던 것보다는 상당히 중립적인 인물이다. 이런 판단이 나오면은 의외로 또 공수처 출범에 여론이 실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공수처 추천위가 야당의 비토권 없이도 제대로 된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이쯤에서 문자로 온 청취자 의견 좀 살펴봅시다. 5567님, 토론다운 토론을 한 것 같습니다라는 의견 주셨고요. 감사합니다. 1150님, 이준석님은 이렇게 똑똑한데 왜 배지를 못 달았을까요?
노원병에서 제가 최고 득표율과 최고 득표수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
고향이 상계동이라 그래요.
<laughs> 그래요. 자, 그리고 4475님, 국민입니다. 임명권자가 아닌 국민을 위한 게 민주주의 아닐까요? 아까 이준석 최고 이야기한 그 질문에 대한 답 같고요. 4486님은 다른 의견 주셨네요. 검찰 개혁에 있어서는 대통령 뜻에 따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9525님도 마찬가지. 임명권자인 대통령 뜻에 따라야 합니다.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이니까. 이런 식의 다양한 의견들 주셨습니다. 예. 지금 문자 메시지는 한 30개 왔는데 다 알려드릴 수 없고, 라이브로는 지금 유튜브 라이브로는 한 1,300여 명이 생방으로 시청하고 계시고, 팟빵 라이브로는 얼마나 듣고 있는지 안 나오네요. 예. 그래, 하여튼 많은 분들이 라이브로 듣고 계시니까 의견 많이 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유튜브 라이브로는 댓글이 너무 빨리 올라와서 제가 어떻게 읽어줄 수가 없어요. 여기서도 지금 논쟁이 벌어졌거든.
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공수처 이야기까지 해봤고요. 하나만 우리가 이제 시간이 지금 3분 30초 정도밖에 안 남아가지고 3단계로 올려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 문제를 좀 이야기해 봅시다.
예. 네.
아직 뭐 정부가 결정한 건 아닌데 이거는 항상 논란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왜냐하면 이 자꾸 확진자 수가 자꾸 늘어나니까 당연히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합니다만은 이 자영업자들은 아파서 죽나 굶어 죽나 매한가지 아니냐 또 이렇게 반발하거든요. 그게 또 현실이고, 왜냐하면 1년 동안 끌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만 너무 고통을 전가하는 게 아니냐 이런 주장이 있어요.
네. 네.
두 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저는 실제로 방금 이 작가 얘기한 것처럼 이미 2.5단계니 3단계니 하는 것들이 크게 의미가 없는 단계가 왔다. 왜냐하면 이거는 사실 코로나라는 이 국면이 얼마나 갈지 확신 못하는 상황에서 최대한 버티기 위해서 국민들이 이제 집단적인 노력을 하는 것이었고, 이제 각국의 경쟁이라 함은 얼마나 빨리 백신 접종의 시기를 땡기고 많은 국민들에게 백신이 돌아갈 수 있게 하느냐, 이 역량이 달려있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뭐 예산이나 이런 것도 자영업자들 입장에서도 장사가 안 되고 3단계 올라가고 그래서 나한테 지원금 얼마 주고 이런 문제에서 이제 벗어나가지고 하루라도 빨리 이제 국면을 벗어날 수 있도록 백신 접종이나 이런 문제에 여야가 좀 힘을 합쳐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서 저는 그 부분으로 좀 발상을 전환했으면 좋겠다.
예. 예. 그래요. 예.
그래서 이번에 저희 당 강기윤 의원님이 지적해가지고 신속 진단 키트 도입 같은 경우도 이제 진행하고, 그리고 또 백신 같은 경우도 저희가 야당에서 꾸준히 지적하거든요.
예.
안정성이 검증된 백신 위주로 빨리 도입하자.
예.
사실 뭐 저희가 지금 대기 순번으로 따지면은 저희가 뭐 백종원 씨 돈가스집 그 컨설팅한 거 보면 100번까지 번호표 주는 집 있잖아요.
예.
그 집에 지금 저희가 한 130번 들고 있는 느낌입니다. 지금 보면은. 그런데 어떻게든 그 순번을 땡겨가지고 진짜 정해진 시기 내에 저희가 맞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사실은 근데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소상공인들, 특히 이제 원래 그 경제적으로 굉장히 약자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지금 1년 넘게 이렇게 코로나 국면이 진행되면서 기초 체력이 굉장히 안 좋아지셨거든요.
그래요. 예. 예. 예.
근데 거기에 더해가지고 지금 이걸 더 3단계로 방역을 올리게 되면 과연 준수할 수 있냐, 도대체 지켜낼 수는 있는 거냐, 그 부분을 지적하시는 의료 전문가들도 많아요, 의외로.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더 갈등을 하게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런 부분 관련해 가지고 비교적 그 좀 제한을 덜 받는 게 사실은 임대 사업자들이거든요. 그래서 임대 사업자 관련해 가지고 뭐 이제 임대료 멈춤법이라고 이른바 뭐 이렇게 이름을 지은 뭐 이동주 의원이 제출한 뭐 그 상가임대차법 그 개정안 같은 것들도 좀 검토할 필요가 있지만 그것보다는 일단 현행법 내에서 물가안정법이 있어요.
예.
그 물가안정법에 따르면 부동산 임대료도 제한할 수 있는 근거는 있습니다, 정부에서.
예. 예.
그래서 임대료를 갖다가 이제 이렇게 어떤 계약갱신이 이루어질 때 급격히 상승시킨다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가 빨리빨리 대처를 해서 그런 부분이 그 서민들에게 전가되지 않도록 좀 조치해 줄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그다음에 이제 백신을 말씀하셨는데 그 1976년에 있었던 돼지독감 바이러스 백신의 교훈을 좀 떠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백신을 갖다 굉장히 급하게 빨리 공급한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거보다 더 무서운 경우는 백신의 부작용이 우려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지금 그 화이자 모더나 백신 같은 경우도 벌써 지금 부작용 사례가 지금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더더군다나 화이자하고 모더나 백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초저온, 초극저온 그 콜드 체인을 구성해야 되는데 사실은 우리 의료기관 체계에서 그 초극저온 냉장고를 보관하고 보유하고 있는 일선 병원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 다 고려를 한다고 하면 실제로 우리가 그 백신을 도입했을 때 바로바로 접종에 시행할 수 있고 그 정도의 역량을 갖추고 있는 그런 적절한 백신이냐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같이 상온 유통이 가능한 지금 백신을 일단 선택한 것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칠 때가 됐는데요. 하나만 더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3884님께서 검찰총장의 이름 발음이 앵커와 패널이 다릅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윤석열 총장이 자신의 이름을 윤석열로 해달라고 했었는데 국립국어원에서는 윤석열이 맞다고 그랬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아이고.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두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